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일 아침입니다. 참, 어, 오라클 신탁 주식회사에서 하는 일들 속에 동참하면서 참 이번 주는 죽음과 또 제사에 관해서도 한번 깊이 생각해 봤고, 또 태생, 일생, 영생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 아울러서 정말 위로금 전달식을 하는 광주 집회도 가서 보면서 또 포열 찬양이 여기 하고 있는 광화문을 생각해 보면서 이 모든 되어지는 일들 속에 하늘이 돕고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확인하고 하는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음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조와 창세기 응답을 받는 오라클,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눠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clears throat> 창세기 그러면은 창조의 기록, 이런 뜻이에요. 무슨 세상, 세상이 어떻게 창조됐다는 기록이다. 이래서 창세기 이렇게 써요. 그러면 창조에 관한 얘기는 창세기 일 장, 이 장에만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한 단계 가만히 쳐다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파괴시키고 이게 파괴시키는 이런 사건이 하나가 벌어지기 시작하죠. 파괴 사건. 이걸 놓고 인간의 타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인간의 타락. 다른 말로 하면 창세기 삼 장 사건이 벌어져요. 이게 에덴 동산 사건이라고 해야죠. 에덴 동산의 사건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이 세상과 인간이 멸망 상태에 있는 거예요. 멸망 상태라고 하는 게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물 떠난 고기를 생각하세요. 떠난 고기. 뿌리 뽑힌 나무.
가만히 있어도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없어요. 고통이 점점 점점 가중되고 진짜 분초를 다투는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창조의 사건과 에덴 동산의 인간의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멸망 상태에 놓인 거예요. 여기에서 시급하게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돼. 구속. 구속을 받지 않아 버리면은 저주 재앙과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구속하는 걸 보고 복음이다. 구속하고 난 상태에서부터 이제 재창조. 다시 재창조해야 되는 과정을 기록한 것이 창세기다. 그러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시더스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시더스 사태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 오다가 이렇게 타락 사건에 들어가는 것처럼 시더스 사태도 들어가면서 사건 십이 십이 사건인 것 같은데 피디수첩에 의해 갖고 망한 것 같은데 알고 볼 게 아니에요. 진짜 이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의 작품 속에서 이런 사건이 벌어졌어요. 시급하게 구속하는 게 신탁이에요. 그리고 신이 위탁했다. 신탁. 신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내용을 또 찾아보면 신탁한 상태에서 이제 오라클. 오라클이 이제는 완전히 울트라로다가 다 살려놓는, 다시 말해서 재창조. 재창조하는 시간, 시간이 이렇게 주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이 놓고 꽂아면 창조, 타락, 구속, 재창조. 그것이 애굽 복음화가 되는 거예요.
이 애굽도 세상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바로왕 이러면은 세상을 이렇게 잡, 잡고 있는 사탄을 지칭해요. 용상 이런 말 많이 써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쫙 깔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지금도 이게 하나하나 요 말을 쭉 들어보면은 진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작용을 해서 대한민국을 갖다가 시더스 사태인 것 같은데, 이거 시더스 사태는 한마디로 여기서 보면은 독실하려는 기독교인에 의해서 기독교인들이 뭐야? 사기를 당한 사건이야. 이런 얘기 같아요. 이런 사건을 통해 가지고 진짜 창조 세계 이걸 알게 만들고 타락 세계 그리고 구원을 받아야 하는 구속 세계, 구원받고 난 사람을 통하고 재창조하는 이런 내용들이 또박하게 진행돼 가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살펴봅니다. 이제 저만이 느끼는 것 같지만은 날마다 때마다 이럴 때마다 날마다 때마다 이럴 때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아, 이 말씀이 이렇게 주어졌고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주어졌고 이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성취되고 있구나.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사단 나라에 사로잡혀서 멸망당하고 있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가 있는, 계획이 있는 이런 사건이 시더스 사건이고, 이걸 살리기 위해서 참 신탁, 다시 말해서 신탁, 그 신이 맡겼다. 그래서 믿어도 된다. 믿을 신탁, 신탁.
신탁으로 바뀌면서 오라클, 오라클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서 선교적 단어를 쓰고 있고, 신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한민족에서 쓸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담아서 끝없이 지금도 창조, 타락, 구속, 재창조의 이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이런 사역 속에 지금 드라마틱하게 진행되고 있구나. 진짜 법률적 정상화를 앞서서 하고 있는 이성희 변호사님과 보혈 찬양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정말다가 하나님의 법을 갖다 기초를 높게 만드는 영적인 수도권을 방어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빛고을이라고 얘기했던 광주, 빛광자 고을주차, 빛이 임하는 고을이다 광주, 이거 빛이 임하지 못하도록 앞서서 엄청난 반란 사건이 벌어졌던 그곳에 정말 생명의 빛이 들어가고 영광의 빛이 임하고 정말 그러는 창조의 빛이 임하는 그런 집회가 어제 있었고, 또 여기 처음으로 위로금 전달을 네 명을 뽑아서 전달도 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다시 이렇게 재창조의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거쳐져 가는 이 모습을 봅니다. 이걸 보고 정말 배가 아픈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죠. 사탄 나라에 종되어 있는 사람들은 배 아픕니다. 그리고 신탁이 못 살아나서 방해하는 사람 끝없이 음해하는 말과 거짓 선동하는 말을 일삼을 겁니다. 이런 가운데도 하나의 흔들림 없이 시더스, 백향목, 백가지 향기를 풍겼던 아름다운 단어를 사단에 사기치는 단어로다가 둔갑시켰던 사단으로부터 정말 오라클 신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실제 준조합원들을 다 깨우면서 정말 시대를 살리고 시장경제를 주도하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의 기초를 놓으면서 그래서 나라 경제까지 딱 살려가지고 전 세계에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 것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면서 영원히 구원받고 정신의 지정의를 고침받으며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을 회복하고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고 경제를 정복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과 예배 속에 하늘이 주는 새 힘을 얻는 정말 주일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